문제는 비만하면 뭐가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무슨 지방? 네, 내장 지방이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을 거예요. 아무래도 내장 지방이 어, 제일 위험하지 않냐. 맞아요. 내장 지방 진짜 위험한데 만약에 내가 체지방이 이십 킬로그램이야. 그러면 남자의 내장 지방 무게는 한 사 킬로그램 정도래요. 한 내 체지방의 전체 지방의 사십, 이십 퍼센트는 내장 지방이에요. 남자는. 하지만 여성의 내장 지방은 내 전체 지방이 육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 대신 여성은 피하 지방이 많죠. 네, 삼겹배, 네, 삼겹배, 그리고 뭐 허벅지, 뭐 팔뚝살 이런 데도 피하 지방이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여성은 그 대신 내장 지방. 그래서 남성이 오히려 비만일 때 질병이나 뭐 이런 질병, 어, 조금 병이 조금 더 심각하잖아요. 그 이유가 내장 지방이 심각해서 그래요. 그래서 조금 주요, 조금 주목해야 되고요. 어, 허리둘레가 아무래도 가장 우리가 보편적으로 알 수 있는 것, 수치를 재기 전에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허리둘레가 갑자기 증가했다 그러면 조금 많이 집중해서 케어를 해야 되고요. 내장 지방은 장기에 쌓이는 거죠. 내 그 피하, 내 피부 밑에 쌓이는 게 아니라 장기에 쌓이기 때문에 내장 지방이 많은 분들은 이 윗배 있잖아요. 윗배가 뿔렁하게 나와요. 왜냐하면 내 장, 장기에 쌓이기 때문에 윗배가 나오게 되는 거고, 그래서 남성분 보면 이렇게 배가 위에서부터 볼록하죠. 그게 다 내, 내장 지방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내장 지방이 조금 위험한 이유가 대사증후군 때문에 그래요. 네, 대사증후군이 아무래도 엄청 삼 점 삼 배라고 보면은 이렇게 조금 적, 적게 보일 수도 있는데 삼천삼백 퍼센트나 더 높은 확률로 대사증후군이 걸릴 수가 있어요. 근데 대사증후군, 대사증후군 많이는 들어봤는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잖아요. 대사증후군은 현대병이라고 해요. 현대 많이 먹어서 걸린 병. 네, 복부 비만이나 과음이나 과식이나 스트레스를 많이 먹는 것도 과, 과한 거죠. 그리고 운동 부족으로 이제 오는 게 바로 대사증후군이에요. 우리가 대사가 잘 된다는 건 뭐예요? 우리가 음식을 먹고 잘 태운다는 거죠. 음식을 먹고 태워서 에너지로 쓸 수 있는 게 대사인데 대사증후군은 이 대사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음식을 먹고 흡수하고 에너지로 사용하는 게 잘 돼야 되는데 점점 점점 대사가 안 된다. 그러면 어떤 형상이 있냐면 먹어도 소화가 안 돼. 이게 대사가 안 되는 것 중 하나죠. 왜 그러냐면 잘못된 식습관과 생활습관 때문에. 네. 그러면 나중에 몸이 안 좋아졌어요. 내가 조금 소화도 안 되고 몸이 또 지치고 한약을 먹든 좋은 걸 먹었어요.
필요한 영양소를 넣어줬어요. 그런데 흡수를 못 하잖아요. 그럼 내 몸은 오히려 네, 나아지는 기미가 살짝 반짝했다가 나아지지 않아요. 그럼 사람들 어떻게 해요? 아, 뭘 먹어도 안 되네. 난 안 돼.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결국은 어, 처음에는 지방이 뭉쳐서 대사증후군이 왔는데 나중에는 대사가 안 되기 때문에 계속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사작용에 장애가 생기기 때문에 대사증후군이 생겼고요. 가장 중요한 건 대사증후군은 증상이 없어요. 근데 증상은 많죠. 우리가 그 피곤함이 자, 잦거나 내가 조금만 움직여도 힘들고 내가 먹는 게 조금 소화도 안 되고 내가 먹고 조금 먹었는데 살, 살이 잘 쪄. 내가 조금 먹었는데 잘 부어. 이 모든 게 대사증후군이라고 보면 돼요. 그런데 이걸 증상으로 보지 않고 사람들은 질병으로 나와야지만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피곤해서 병원 갔더니 이상이 없대. 어, 잘 부어서 병원에 갔더니 신장에 이상이 없대. 다 이상이 없는데 왜 그럴까요? 네, 대사가 잘 안 돼서 그런 거예요. 그만큼 어떠한 질병의 씨앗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이 대사증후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 첫 번째 제가 뭐 말씀드렸어요? 내장 지방이 그만큼 위험하다. 그런데 이 두 번째 말씀드릴 지방도 정말 위험해요. 이 몸 곳곳의 혈관과 장기에 깊숙이 침투한다. 지방은요, 신기한 게 돌아다녀요. 혈관을 타고. 그런데 장기에 침투하고 혈관에 침투하고 이 혈관과 장기의 기능을 마비시키는 지방이 있다고 합니다. 좀 무섭지 않으세요? 당연히 지방하면 체지방만 생각하는데 내 장기를 멈추게 하는 지방이 있다고 생각하면 저는 조금, 어, 조금은 좀 무서울 것 같아요. 뭐 당뇨병이라든지 심근경색, 뇌졸중, 돌연사 이러한 위험이 있는 지방. 네, 그런데 이 지방은 또 문제가 뭐냐면 염증을 일으켜요. 많은 분들 있죠. 어깨 통증이 있어서 엑스레이 찍고 뭐 다 찍었더니 이상이 없대. 왜 그래요? 지방이 그 자리에 들어가서 염증을 일으킨 거예요. 그런데 병원에선 당연히 근육이라든지 뭐 뼈라든지 이상이 없으니까 이상 없다고 나와서 소염제나 항생제, 네, 약을 먹죠. 통증이 없어질 때까지. 그렇지만 그 통증은 일시적으로 사라지죠. 그런데 조금만 지나면 다시 살아나요. 왜? 그 어깨에 낀 지방이 염증을 또 일으키거든요. 결국은 뭐예요? 지방을 빼내야지만 염증이 네, 없어지는 거예요. 저도 예전에는 어, 통증, 염증 하면 당연히 어, 조금 치유하면 되지 않을까, 치료하면 되지 않을까 했는데 결국은 만약에 내가 어느 정도 마사지, 운동하고 이쪽을 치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재발한다 그러면 지방이 돌다가 내 약한 부위에 껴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장기 속에 침투해서 새로운 지방을 생성하는 게 문제예요. 이때 되면 뭐가 문제냐면요. 내가 안 먹어도 살이 쪄요. 내가 안 먹어도 계속해서 지방이 불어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말 있잖아요. 난 말라서 좀 괜찮아. 난 말라서 다이어트 안 해도 돼. 난 말, 마르니까 뭘 먹어도 살이 잘 안 쪄. 그런데 이런 사람이 더 위험하다. 네, 왜냐? 이 지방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처음에 말씀드렸죠. 여성은 있고 남성은 없는 피하 지방. 이게 뭐예요? 피부 안쪽에 쌓이는 거예요. 이렇게 부하게 이렇게 금방 이렇게 찌는 이 왼쪽 사진 보면 제일 겉에 있는 지방이에요. 이 피하 지방은 중요해요. 여성은 피하 지방이 왜 있어요? 아기를 가졌을 때 그 에어백을 역할을 하는 쿠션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정말 신기해요. 남성은 아기를 안 가지니까 피하 지방이 필요 없죠. 여성은 아기가 있기 때문에 아기를 보호할 피하 지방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살이 쪄, 살이 쪘을 때 그 피하 지방이 쿠션 역할을 하니까 아무래도 내 뱃속의 아기가 보호가 되겠죠. 그래서 피하 지방은 당연히 몸을 보호하고 체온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지방이에요. 그렇지만 많아지면 문제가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안쪽에 들어오면 뭐예요? 내장 지방인 거예요. 이 파란색 부분. 네. 그래서 피하 지방은 잘 생각해 보세요. 잘 찌는 데가 복부, 엉덩이, 팔, 팔뚝살, 다리에 많이 쌓여요. 팔, 팔, 팔뚝살, 엉덩이, 다리, 복부 잘 쌓이죠? 살이. 그런데 여기서 더 과해진다. 그러면 얼굴까지 살이 찌는 거예요. 얼굴 작, 작은데 살 많은 분 마, 많이 봤죠? 그게 이것 때문에 그래요. 최종적으로 나중에 얼굴에 살이 붙는 거예요. 내장 지방은 이제 장기 주위, 소장, 대장 이 주위에 쌓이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 이 장기에 쌓이면 연동이 쉬울까요? 우리 그 지하철에 꽉 껴서 가잖아요. 지옥철. 그럼 내가 움직이기 힘들죠. 장이 만약에 지방이 점점 점점 차가지고 지방이 많아지면 연동이 좀 어려워져요. 그러면 장이 원활하게 돌지 못하니까 뭐 점점 문제가 생기겠죠. 장은 우리 몸의 뿌리라고 했는데, 네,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요. 피하 지방보다 당연히 위험한 게 내장 지방이에요. 왜냐하면 내장 지방 또한 왜 문제가 생기냐면 염증 물질, 네, 내장 지방에서 분비되는 게 바로 염증 물질이에요. 근데 이 염증 물질이 대사증후군도 일으키고요. 고지혈증도 일으키고요. 인슐린 저항성, 네, 우리 세포가 어, 포도당을 먹고 재생을 해야 되는데 그 당을 넣을 수 없어. 인슐린이 있고 포도당도 있고 세포도 있는데 인슐린이 제 역할을 못하는 게 바로 인슐린 저항성이에요. 왜 그래요? 내장 지방에서 분비되는 염증 물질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이 내장 지방을 빼야지만 네, 우리가 돌아가겠죠. 저도 지금까지 선트림 플러스 없이 생활한 지 한 달 반 됐거든요. 정말 피곤해요. <laughs> 정말 피곤해요. 그리고 선트림 플러스 있었을 때는 먹고 그 다음날 조금 위안이 됐던 게 선트림 플러스만 먹으면 다 나았으니까 좀 괜찮았는데 요즘은 어제 삼겹살 데이 찍고 지금도 피곤해요. 왜?
아무래도 내가 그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가 조금 먹진 않아요. <laughs> 많이 먹기 때문에 이 지방이 아직도 태워지지 못하고 내 혈관 속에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선트림 플러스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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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으면 좋겠다고 노래 부르는 게 바로 네, 우리 Sunrider 우리 가족들이죠. 그래서 그만큼 Sunrider 선, 선트림 플러스 안에 있는 그 항산화 성분이 이 내장 지방을 빼내는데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내장 지방을 빼면 뭐가 좋아요? 분비되는 염증 물질이 줄어드니까 대사도 잘 되고요. 인슐린 저항성도 줄어드니까 이 세포가 밥을 잘 먹으니까 내 몸이 가벼워져요. 그래서 선트림 플러스 먹으면 몸이 가벼워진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많이 도움이 되고요. 심혈관계 질환, 네, 당뇨병의 원인도 바로 네, 내장지방이죠. 근데 이 내장지방보다 위험한, 아까 뭐라 했어요? 이것, 이것이 바로 이소성 지방이에요. 이소성 지방이란 게 내장지방보다 훨씬 훨씬 위험하다고 합니다. 이소성이라는 게 이제 다른 거잖아요. 이소성 지방은 뭐냐면 지방이 끼어야 할 자리가 아닌, 뭐 우리가 아까 내장 지방 어디 낀다 했죠? 소장, 대장, 장에 끼는 게 내장 지방인데 이 내장 지방 이외에 끼지 말아야 할 장기에 낀 게 이소성 지방이에요. 왼쪽 밑에 사진 보세요. 심장이 이렇게 빨개야 돼요. 그런데 심장이 노란색이에요. 왜? 심장이 지방이 껴버린 거예요. 심장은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런데 이 자리에 지방이 껴버리면 어, 심장이 빨리 두근두근 빨리 뛰시는 분, 네, 심장에 지방이 있으십니다. 그리고 내가 잘 순환이 안 돼. 심장이 약한 것 같아. 뭐예요? 심장에 지방이 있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그러한 증상이 있다 그러면 내 심장에 이소성 지방이 있어서 아, 내 심장은 원활하게 내 기능을 못하고 있구나. 내가 단순하게 심장이 약하다고만 생각하면 안 되고요. 내가 먹은 음식, 내가 먹은 생활 습관 때문에 이소성 지방이 심장에 껴버린 거예요. 그래서 선트림 플러스를 못 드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간혹. 그런데 만약에 내가 이런, 이런 증상이 있어 그러면 저는 힘들어도 도전을 해서 선트림 플러스로 내 몸을 어느 정도 지방이 낀 장기들을 빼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지 않으면 약으로서도 해결이 되지 않나요? 내가 아무리 병원을 가고 내가 정말 죽을 병 걸릴 것 같아서 병원을 갔는데도 큰 이상이 없대. 왜? 그냥 장기에 지방이 꼈기 때문에. 네, 그래서 큰 이상이 없는 건 아니지만 결국은 내 몸을 죽이는 게 바로 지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심장에 만약에 그 우심실, 우심방 펌핑해서 동맥과 정맥을 자유, 자유롭게 옮겨 다녀야 되는데 이 지방이 껴버리면 그게 원활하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문제는 혈관에도 지방이 껴요. 이 오른쪽 사진 보실래요? 혈관 하면 빨간색으로 돼야 되는데 지방이 낀 혈관은 어우 정말 이거 그 프라이팬으로 우리가 삼겹살을 구워 먹고 며칠 지난 모습 같죠? 이소성 지방이 낀 혈관은 이렇게 생겼대요. 그래서 내가 혈압이 고혈압이 갈 수도 있고 계속해서 혈관에 찌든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혈관을 타고 흐르는 게 바로 이소성 지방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이 혈관을 타고 가다가 이 혈관이 만약에 뇌 쪽의 혈관이다. 그러면 문제가 생기죠. 심장 쪽의 혈관이다. 그러면 스테인리스를 박아서 뚫어버리죠. 점점점 의학이 발달되니까 이러한 지방이 끼면 혈관을 뚫어버리는 게 문제예요. 이걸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결국은 이 지방들이 하나하나 하나하나 우리 몸의 길을 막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소성 지방은 혈관을 타고 돌아다니던 지방이 혈관벽에 쌓여서 각종 네, 심혈관 질환을 유발하기 때문에 너무 위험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지방이 우리가 그 여러분 다 이제 아시잖아요. 닭 요리할 때 닭을 사면 닭 껍질을 딱 벗기면 여기 노란색 지방 목에 껴있는 경우 많이 보죠. 그게 바로 지방이 쌓이는 거예요. 우리 목에도 지금은 벗겨보지 못했지만 만약에 벗긴다 그러면 지방이 쌓여 있어요. 근데 목 주변에 이소성 지방이 많이 쌓이면 어떤 걸 유발하냐면 수면 무호흡증. 만약에 내 가족에 수면 무호흡증이 있다 그러면 내 목에, 그 가족 목에 지방이 쌓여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콩팥으로 가요. 내 그 지방이 혈관이 돌다 돌다 콩팥에 만약에 자리를 잡아버리면 어떻게 돼요? 고혈압을 유발할 수 있고요. 더 많은 질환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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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에 지방이 끼기 시작해서 아까처럼 노랗게 혈관이 이렇게 쌓이면 협심증, 심근경색, 네, 심혈관계 질환 위험이 증가하고요. 이게 만약에 뇌로 가면 뇌출혈, 네, 뇌가 막혀버리는 거죠. 정말 위험하죠. 네, 그래서 정말 위험합니다. 그리고 심장에 연결된 혈관이 많기 때문에 심장에 쌓인 지방은 전신을 악영향을 준대요. 심장은 정말 모든 곳을 혈관에 보내, 보내기 때문에 다 연결돼 있잖아요. 그래서 심장이 제일 위험하대요. 그래서 내가 심장이 빨리 뛴다, 그리고 내 심장이 좀 약하다, 그러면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심장 다음에 또 혈관이 많은 데가 어딜까요? 간이에요. 그래서 보면 아까는 심장 보셨죠? 오른쪽 사진, 밑에 왼쪽 사진 오른쪽 보면 정상적인 간은 정말 이렇게 깍, 깨, 깨끗한데 밑에 봐요. 울퉁불퉁불퉁 지방이 껴버린 거죠. 어, 사진이 안 보여요?
전체 이제 네, 네 칸의 사진이 있는데 그 아래쪽 밑에 네, 사진이 기, 네, 사, 아마 핸드폰 기계마다 조금 다를 거예요. 네, 그래서 보이, 보이시는 분도 있고 안 보이시는 분도 있을 텐데, 네, 이 정상적인 간에서 지방이 낀 간은 울퉁불퉁하게 생겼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심장도 아까 지방이 끼면 제 역할을 못 하잖아요. 간도 지방이 끼면 제 역할을 못 해요. 그러면 문제가 크죠. 왜냐면 내가 피로를 주관하는 게 또 간이잖아요. 그리고 해독을 주관하는 것도 간이고 점점 점점 내 몸은 다운되기 시작하겠죠. 그리고 근육이 감소하거나 근육의 기능이 떨어지면 근육에도 지방이 쌓여요. 많이 아시죠? 요즘 단백질을 챙겨 먹으려는 이유도 근육을 유지하려고 그러는데 결국은 내가 운동을 조금 많이 안 했고 단백질을 조금 덜 먹었어. 그러면 이미 근육이 감소했고 기능이 떨어졌으면 지금 이미 근육에 지방이 쌓였을 거예요. 그래서 감소된 근육에 지방이 채워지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요. 근육 기능이 저하해요. 그러니까 약간 조금 쉽게 저릴 수가 있고요. 뭐만 하면 쥐가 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염증이 쉽게 발생할 수 있어요. 쉽게 얘기하면 무릎 관절염이 그 중 하나예요. 결국은 근육이 지방으로 채워졌기 때문에 그 관절에 염증이 계속 발생하는 거예요. 대부분 어머님들이 무릎 관절이 안 좋으시죠. 네, 단백질 잘 챙겨 먹고 운동 다 잘하는 사람은 무릎 관절이 대부분이 없어요. 그런데 내 감소된 근육에 지방이 채워져 있으면 그 지방을 밀어내야지만 그 염증이 없어져요. 그런데 우린 어떻게 돼요? 무릎을 지방을 밀어내려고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약을 먹죠. 그리고 파스를 붙이죠. 순환되게끔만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결국은 우리가 만약에 선브리치 밤을 이용해서 거기 순환을 도와줬어요. 결국은 단백질을 먹어서 지방을 밀어내서 그, 그, 그곳을 근육으로 채워야지 그 다음에 염증이 안 생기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다리 수술을 하고도 그 다음에 또 통증이 오죠. 또 염증이 생기죠. 왜 그래요? 거기에 근육이 없어서 지방이 세-, 채워져 있기 때문에 염증이 발생한 이유인데 수술을 하면 그 자리에 우리가 그 이소성 지방이 다시 돌고 돌다가 그 지방이 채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수술을 하고 통증이 또 발생하는 거예요. 결국은 뭐예요? 단백질을 정말 잘 챙겨 먹어서 그 자리에 지방 대신 근육을 채워야지만 염증이 안 생기는 거예요. 어, 제가 그 고객님들 중에 단백질만 먹었더니 무릎, 무릎이 좋아졌다는 분 많이 들었거든요. 그 이유가 뭐예요?
단백질이 지방을 밀어냈기 때문에 그 자리에 염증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으니까 통증이 사라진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너무 좋아요. 네, 나쁜 놈을 밀어냈으니까. 근데 그걸 역할 뭐가 해요? 단백질이에요. 그래서 단백질, 단백질 노래를 부르고 티비의 쇼닥터들이 계속 계속 끊임없이 프로틴을 팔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걸 먹으면 정말 관절이 좋아진다는 게 아니라 지방을 밀어내서 염증, 통증이 사라진 건데 관절이 좋아졌다고 방송을 해버리니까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이 당연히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티비에 나오는 이제 뭐 산양유 단백이라든지 이런 유청 단백들은 도움이 돼요. 관절에, 오, 관절이 좋아졌네. 근데 결국은 뭐를 망가뜨려요? 신장을 망가뜨리니까 결국은 다시 돌고 돌아서 만약에 이걸 꾸준히 먹게 되면, 네, 신장이 저하되는 시점이 왔을 때는 이 단백질은 더 이상 못 먹게 되고 단백뇨가 나오고 단백질을 끊게 되고 그럼 다시 네, 근육은 줄어들겠죠. 그래서 선, Sunrider 썬피 프로틴 단백질이 비싸지만 신장에 영향을 안 주는 질 좋은 단백질로 첸 박사님이 소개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러한 이제 친구들한테 추천해 줬더니 비싸서 더 이상 못 먹어. 비싸서 난 안 먹어. 난 이거 먹을래. 그럴 때 오 년 후, 십 년 후 이 친구는 계속해서 유청단백, 산양유 단백을 먹지 못해요. 신장이 다운되고 내 몸이 다운되기 때문에 동물성 단백질은 점점점 못 먹는다 보면 돼요. 오른쪽에 보면 사진 보면 노랗게 보이는 부분이 근육을 이렇게 벗겨냈을 때 사진이거든요. 노란색 지방이 끼어 있어요. 여기 보면 지방이 원형으로 보이죠. 우리가 그 살 셀룰라이트도 그렇고 어, 우리가 그 겨드랑이도 보면 림프 쪽에 보면 이게 알맹이 같은 거 잡히잖아요. 그게 다 지방들이 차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곳에 알맹이 같은 거는 다 지방이다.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어, 지방이 차 있다는 건 뭐예요? 근육이 다운되고 밀어내지 못했다. 그래서 단백질을 꾸준히 먹으면 어, 조금 많이 도움이 받을 수 있는 게 많아요. 피부 쪽도 단순하게 콜라겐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지방을 밀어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혈중으로 우리 그 지방산이 분출이 되거든요. 피 속의 지방산이 혈관에 많이 분출이 돼요. 왜? 네. 근데 유리지방산이라는 게 뭐예요? 자유롭게 지방세포가 다니는 걸 말해요. 왜냐하면 지방으로 연소되어 에너지로 쓰이기 때문에 그 혈관 쪽으로 지방산을 분출시키거든요. 그런데 이 지방산이 많아진다는 의미는 뭐예요? 내 몸속, 내 근육에 더 이상 지방을 저장할 곳이 없다는 의미 중 하나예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먹고 내가 지방을 태울 수 있는 이상의 것이 몸에 들어왔다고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유리지방산 수치가 높으면 뭐래요? 이소성 지방이 생길 가능성이 증가하기 때문에 이 유리지방산 수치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들이 중성 지방을 높이는데 네, 일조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건강한 식단 조절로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는 이것만으로도 중성지방 감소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아무래도 우리가 음식 조절을 하라 그러죠. 다이어트에 있으면. 그리고 문제가 되는 게 하나가 더 있어요. 우리가 첫 번째 말했던 게 내장 지방, 그 다음에 이소성 지방이잖아요. 그 다음이 하나 더. 지용성 독소, 지용성 지방이에요. 이 지용성 독소는 기름을 좋아해가지고 지방에 딱 정착해요. 지방이 있으면 딱 지방에 딱 달라붙어서 네, 떠나지 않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런 분 있죠. 다이어트 했을 때 나는 쉽게 살을 빼고 그 다음에 쉽게 살이 쪄. 그런 분들은 내 몸에, 그분 몸에 지용성 독소가 많은 거예요. 쉽게 살을 뺄 수도 있지만 쉽게 살이 찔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름, 기름을 이렇게 좋아하는 독소이기 때문에 내 몸에서 배출되기가 너무 어려워요. 운동으로도 배출되기가 어려워요. 수용성 독소 같은 경우는 땀이나 소변으로 배출될 수가 있어요. 뭐 림프액이라든지 혈액을 타고 다니면서 할 수 있는데 지용성 독소는 물에 녹지 않으니까 혈관 속에 녹지 못하죠. 그러니까 빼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살을 빼도 독소는 사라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가 한번 지용성 독소에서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 실생활 속에 있는 독소들이 다 지용성 독소예요. 그래서 살이 찌, 쉽게 찌고 쉽게 빠지고 이러기 때문에 너무나 중요하고요. 아까 이소성 지방과 비슷한 지방인데 이 제삼의 지방이 있어요. 우리가 있어서 안 되는 곳에 쌓이는 지방이라 했죠. 이소성 지방, 콩팥, 심장, 간, 췌장. 그래서 장기 주변에 빈 공간에 쌓이는 지방이에요. 왜 빈 공간이 생겼을까요? 네, 근육이 있어야 할 자리가 우리가 근감소, 계속해서 근육이 감소하잖아요. 그 빈 공간을 누가 채워요? 지방이 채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여성분들이 더 위험한 것 중 하나가 아기를 낳고 그 커진 그 빈집에 지방이 쉽게 들어차서 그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장기 주변에 빈 공간에 쌓이는 지방이고요. 어, 제삼의 지방은 이제 근육과 근막 사이에 찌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어떠한 물질을 발설시키냐면 사이토카인이라는 염증 물질을 분비해요. 그래서 염증 농도가 높아지고 강한 독소가 네, 독성을 만드는 게 바로 제삼의 지방이다. 그리고 심장, 아까 말씀드렸죠. 이소성 지방 그리고 제삼의 지방이 심장에 끼게 되면 펌프 능력 자체가 둔해지고 심장 주변 혈관에 지방이 쌓이기 때문에 심장, 심장이 이렇게 잘, 네, 원활하게 못하죠. 그러니까 심혈관계 질환 발생 위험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어렸을 때는 말랐다가 성인이 되면서 체중이 늘어난 사람 있죠. 나는 어렸을 때 말랐는데 이상하게 점점점 점점 살이 찌더라. 네, 이런 사람이 정말 또 위험해요. 이 제삼의 지방, 어, 뭐 심장이라든지 콩팥에 찔 수 있어요. 뭐 소아비만이었던 사람들은 지방세포 개수가 원래 많았어요. 어렸을 때부터 지방세포 개수가 많아서 커도 지방을 저장할 공간이 많은데, 어렸을 때 이렇게 말랐던 사람이 나이 들어서 지, 어, 만약에 비만이 되면 무슨 문제가 오냐면, 어렸을 때 지방세포가 적었는데 나이 들어서 지방이 많아지면 저장할 공간이 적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가 갖지 못하는 곳에 지방이 끼기 시작하니까 이런 분들이 너무 위험합니다. 그래서 지방세포 자체를 새로 만들어서 장기에 저장하기 때문에 뭐 심장이라든지 콩팥, 간에 낄 수 있는 위험이 높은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분들이 당뇨 발생 위험도 너무 높아요. 피하 지방이 많으신 분들은 당뇨 발생은 뭐 일 점 칠구 배가 높고요. 내가 내장 지방을 갖고 있는 분들은 이 점 삼 배, 정상인보다 이 점 삼 배가 높고요. 제삼의 지방, 이소성 지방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당뇨 발생 위험은 열네 배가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이 조금 억울한 게 폐경 이후에는 피하 지방보다 내장 지방으로 지방이 쌓일 위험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뭐 폐경 전에는 다 피하 지방으로 가요. 그런데 폐경 이후에는 살이 찌면 내장 지방으로 붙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서 살이 찌면 당뇨가 걸리거나 각종 고혈압, 혈관 질환이 올 수 있는 위험이 높아지는 게 왜 그래요? 폐경 이후에는 내장 지방으로 지방이 쌓일 위험이 높기 때문에 그래요.